예, 지금 보시고 계신 작품도 호박석, 목문석 계열의 문양석입니다. 예, 가을산을 보는 듯한 아주 가을색이 듬뿍 묻어난 추경산수와 문양석이었습니다. 예, 지금 두 작품은 바닷속 풍경을 보는 듯합니다. 먼저 새우 한 마리가 멋지게 다리를 벌려서 올라가고 있는 형을 하고 있고요. 왼쪽 작품은 바닷속 해마가 등을 곧추 세우고 있는 문양이 아주 선명합니다. 호수석이죠. 예, 천지호의 아주 멋진 장관을 보고 계십니다. 예, 황금색 피부에 어우, 물이 뭐 담수량 제가 지금 다 담지를 않았는데요. 돌의 크기는 뭐 장이 한 사십오 조금 넘을 것 같은데 너무 잘생겼습니다.